이 시간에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 라는 뜻이 무엇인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음, 우리가 대표 기도를 할 때든지 또 개인적으로 기도를 하더라도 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근데 기도를 하지만 말 뜻이 무엇인지, 그 신령과 진정으로 기도한다는 뜻이 무엇인가, 이것을 잘 알지 못하고 음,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를 하고 또 그런 것들이 예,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어서 어, 이 신령이라는 말이나 또 진정이라는 말이 오해가 되어져서 어, 성경 본래의 뜻과는 다르게 어, 이해되어지고 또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신령한 분위기, 뭐 신령한 무슨 도사 같은, 또 아니면은 묘한 어떤 영적인 분위기, 뭐 영적인 능력이 임하는 어, 그런 걸 말하는 건지, 또 진정이라고 했을 때 내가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내 마음이 진심입니다. 이런 뜻으로 예배하는 건지, 이게 어, 명확하게 이해가 되지 않아서 오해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다라는 뜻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아, 미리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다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게 간단한 거를 어, 왜 그렇게 어렵게 아, 아, 신령과 진정이라고 말했느냐? 예, 거기에는 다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다는 말, 그 뜻은 아주 쉬운 건데, 근데 이제 신령이다, 진정이다 이렇게 번역을 그렇게 하는 바람에 아, 또 그 원래의 뜻을 알지 못하는 바람에 오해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주석 자료를 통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에, 박윤선 박사님의 요한복음 주석, 여기 백육십 페이지 보면 신령으로 예배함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은 어, 위에 이십일 절에서 말한 아버지께 예배함을 가리킨다. 하나님은 어떤 지방, 어떤 민족이 독점적으로 소유할 신이 아니시다. 어디서든지 누구든지 성령으로 거듭난 자이면 그를 아버지로 섬길 수 있다. 거듭난 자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할 수 있다. 성령으로 거듭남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다. 사람의, 사람의 거듭난 표는 무엇인가? 그것은 그가 성경 말씀을 듣기 좋아하며 읽기 좋아하며 순종하기 좋아합니다. 이렇게 그가 성령에 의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그가 영적인 자녀로서 영적인 아버지에게 예배하게 되는데 그것이 신령한 예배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진정으로 예배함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그 진정으로 예배함은 무엇이냐면 진정이란 것은 예수님이 이십이 절에 말씀하신 내용의 성취 형태이다. 이스라엘의 아는 것, 곧 구약적 계시가 신약 시대에 성취된 형태이다. 이것이 유대인에게서 난 구원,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 사건이다. 이에 근거한 예배가 진정으로 예배함이다. 그러니까 옛 언약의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다, 그 성취되었다 라는 것을 알고 예배를 드리는 것. 그래서 어, 이후에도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그 옛 언약의 율법이 그림자였고 예수님께서는 실체로 오셨다. 어, 예수님께서는 이 옛 언약의 그 모형 그림자였던 것이 이제 완성된 계시의 완성으로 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완성이 된 어, 그걸 말씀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서 메시아가 나시리라는 약속의 성취를 포함, 내포한 구원사적 진리에 순종하고 드리는 예배이다. 참된 예배는 결코 사람들의 추측이나 깨달음에 근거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시에 근거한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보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앞서 말했듯이 누구에게만요? 거듭난 사람, 아, 그 사람에게, 아, 그 사람만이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서 말했듯이 신령으로 예배한다라는 것은 그런 성령님으로 거듭난 자만이 예배할 수 있다. 역시 그러니까 성령님의 역사 가운데라는 것이 성령님으로 거듭난 자, 그 사람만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 그러니까 누구의 또 어느 나라의 어느 장소에 한계된 특정한 그런 어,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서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거듭난 자, 그 사람이 드리는 예배가 영적인 예배다라는 거예요. 그럼 진정이라는 것은 뭐냐? 말했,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옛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성취가 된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 이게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이다. 그게 신앙적인 예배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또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그 다음에 이, 음, 칼빈 주석을 보면, 칼빈 주석, 요한복음 이 칼빈 주석 백사십사 페이지 보면, 어, 율법의 예배가 폐하여진 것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다. 주님께서 때가 오나니 또는 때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는 모세로부터 물려받은 명령은 영원한 것이 아님을 가르쳐 주고 있다. 주님께서 이제 때가 왔다고 말할 때 그는 의식에 대해 종지부를 찍고 이제 개혁의 때가 이르렀다고 선언하고 있다. 반면에 주님은 성전과 제사장 제도 그리고 그에 관계되는 예식을 인정하고 있다. 개혁할 때까지 이상의 예법이 쓰여졌던 것을 인정하고 있다는 말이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이나 그림, 그리심산에서 예배받기를 원치 아니하심을 보여주기 위하여 어, 주님께서는 참된 예배는 성령 안에서 드려지, 드려지는 것이라는 한층 더 높은 원칙을 제시하고 있다. 신령으로 예배할 때 그는 어느 곳에서나 예배를 받으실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도 어, 박윤선 박사님의 주석에서도 나왔듯이, 그러니까 이제는 그 옛 의식, 그러니까 옛 언약하에서 그, 어, 성전의 음, 그런 의식들은 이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개혁이 되어서 이제는 예루살렘이나 그리심산이나 그런 장소에 국한된 예배가 아니라 이제는 성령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말하고 있다. 그게 신령으로 드리는 예배다. 참된 예배는 성령님 안에서 드리는 예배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듭난 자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거듭난, 거듭난 자만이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매튜 풀을 보면, 매튜 풀 주석, 음, 요한복음 주석 백이 페이지에 보면 여기에도 역시 어, 이제 그런 방식으로 앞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율법 아래서는 자기 백성에게 희생제사와 의식들을 통해서 상징적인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게 하셨지만 이제 그런 방식의 예배는 효력을 다하였다. 따라서 이 사마리아 여자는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예배와 시온산에서 드리는 예배 중 어느 쪽이 참된 예배인지를 고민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그 두 예배는 이제 신속하게 폐기되고 좀 더 실체에 가까운 새로운 영적 예배가 영적인 예배가 시작될 것이고, 그녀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데 시간을 허비하고 아무 쓸데없는 것들을 신경 쓰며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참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길과 방법을 배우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앞서 역시 이런 아, 박윤선 박사님이나 칼빈이나 또 이런 맥락의 흐름에서 보이듯이 매튜 풀도 역시 어떻습니까? 역시 이제 그런 어, 옛 언약하에 있던 예배는 이제는 폐기가 되고 이제는 어, 새로운 영적인 예배하는 시대가 된다. 그래서 이제는 그런 옛 언약의 것들이 어, 이제는 예배하는 그런 음, 방식으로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한 가지 우리가 참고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 게할더스 보스의 성경신학 사백구십 페이지에 보면 어, 이렇게 말합니다. 사백, 어, 사 장 이십삼 절에 아버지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문제에 대한 논지가 나타나는데 이는 예배와 관련되는 진실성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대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 이렇게 말하면 진정으로 어떤 본인의 진실성 이걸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게 더 진실한 거냐? 사마리아의 예배가 더 진실한 거냐? 예루살렘의 예배가 더 진실한 거냐? 그러니까 어, 예수님께서는 여기 말하듯이 게할드가 보스, 게할더스 보스가 말하듯이 아마도 예수께서는 유대인의 예배나 사마리아인의, 사마리아인의 예배나 진실성이 없다는 의도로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 말씀은 장소와 시간과 의식 등 모형적 형식들의 제한을 받지 않는 그런 예배를 말씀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차지하던 그 자리를 영이신 하나님의 천상적인 원본과 그림자가 배제된 형식으로 직접 교감하는 그런 예배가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 직접 교감이라고 해서 뭐 직통계시 이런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전에 그런 율법의 그림자로서의 이제 그런 예배는 이제 옛 언약 아래에 있었던 그런 예배는 이제는 더 이상 음, 폐기가 되고 의미가 없다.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어요. 어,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제 살펴보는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디에이 칼슨의 요한복음 주석을 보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주석에 꼭 이 참고를 해야 되는데 다른 <clears throat> 다른 주석보다 칼슨의 요한복음에 잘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백이 페이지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사백이 페이지부터 어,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예수께서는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유일무이한 특권과 책임을 맡겼다고 강력하게 역설함과 동시에 그들의 성경이 가리키는 종말론적인 시대가 동트옴에 따라 그들에게 주어진 특권도 그 수명을 다해가고 있는 중이라는 것도 아울러 강력하게 역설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가르치시고 사역하시는 그 모든 중요한 내용들이 뭡니까? 이제는 어, 과거의 그런 어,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유대인들에 맡겼던 그런 특권과 책임이 이제 그 종말론적 시대가 아, 됨으로 해서 이제는 그런 그런 소위 말해서 그들이 가졌던 그 수명, 그 특권도 이제 유명무실해져 간다. 이런 걸 말하고 있죠. 예수의 사역이 시작되기 이전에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난다. 이십이 절에 말하는 것은 전적으로 옳았다. 하지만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고 있고 지금 왔다. 이것은 이십일 절에서 말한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것이다. 그때가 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모순 화법을 통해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리라는 것, 즉 예수의 죽음과 부활과 높아지심의 때가 동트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참된 예배를 드리는 때가 십자가 이전에 예수의 인격과 사역 속에서 이미 예변법적으로 현존하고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선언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좀 어려운 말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변법적이다. 영어로 이 proleptic이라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래의 행동이나 발전이 마치 이미 성취되었거나 존재하는 것처럼 표현하는 비유법이다. 이거를 예변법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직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러니까 우리를, 우리 죄의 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또 성령님이 오시는 이런 모든 구속의 과정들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성취된 것처럼, 그것이 이미 성취가 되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 속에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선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아직 그 예수님의 구속이 이 십자가 피 흘림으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뭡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하는 이제 그런 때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칼슨의 이 주석을 보면 굉장히 어, 더 영과 진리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는 그 뜻에 대해서 좀 더 심오한 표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처음 결론을 말씀드렸듯이 성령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으로 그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 나가는 예배, 그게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듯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이 칼슨의 주석에 통해 보면 어떻습니까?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구속, 그 인격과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앞서 이 박윤선 박사님 말씀하셨듯이 성령님으로 거듭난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어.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능력으로 그 보혈의 그 능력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하는 그런 것들을 말해주고 있어요. 계속 보겠습니다. 그러한 예배는 오직 그 안에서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만 가능하다. 그는 참 성전이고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이다. 예수의 수난과 높아지심은 성령이 주어지는 것과 관련해서 전환점을 이루지만 구원사적인 전환점도 오직 예수가 누구인가로 말미암아 가능하다. 바로 그런 이유에서 그때는 단지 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와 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 사마리아 여인과 말씀하실 때도 예배를 말씀하실 때 뭐 언젠가 될 거야, 올 거야 아직 미래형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와 있다. 여기 앞에 말했던 게 뭐였습니까? 예변법적으로 아직 이루어지거나 성취되지 않았는데 성취된 것처럼 이루어진 것처럼 그래서 존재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참되게 예배한다라는 것은 예수의 사역 이후의 예배자들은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이고 예수의 사역 이전의 예배자들은 거짓되게 예배하는 자들이라고 구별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참되게 예배한다고 해서 우리가 좀 그러니까 음 마치 예수님 이전에 있었던 사람들 또 예수님 당대에 있었던 사람들은 좀 어, 수준이 떨어지고 어, 그 이후에 예수님이 구속에 이루어진 이후에는 좀 어, 어, 올바르게 예배하고 음, 뭐 거짓, 앞에는 거짓되고 지금은 참되고 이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참된 예배자와 거짓된 예배자는 사백삼 페이지 옛 언약 아래에서도 있었고 새 언약 아래에도 있었다. 그러니까 참된 예배는 옛 언약에서도 새 언약에서도 그렇게 참되게 예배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또 거짓 예배하는 것도 또 그때도 또 있었죠. 따라서 이 표현의 취지는 때가 도래함에 따라서 예루살렘이냐 그리심산이냐 하는 상반된 주장을 펼치는 이전의 논쟁, 논쟁은 폐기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런 입장을 고수하는 자들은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이 될 수 없고, 종말론적인 때가 동트온 상황 아래에서는 특정한 예배 장소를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만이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칼슨이 강조하는 거, 이제 종말의 때, 종말이 언제였습니까? 예수님의 오심으로 벌써 종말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말의 때에 어떻습니까? 이제는 예루살렘이냐 그리심산이냐 이런 그 논란, 이런 것들은 이제는 폐기되었다. 이런 건 의미가 없다. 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구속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니까, 근데 그런 장소적인 문제는 이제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받으시는 예배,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뭐 종족, 다시 말해 민족들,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사마리아냐 이런 것도 아니고 또 예루살렘이냐 그리심산이냐 이런 장소의 문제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성령님으로 거듭난 자, 성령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또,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하는 것, 그것이 뭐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바르게 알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요한복음 삼 장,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런 말씀을 대할 때나 또 대표 기도를 할 때도, 특히 대표 기도할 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했을 때 그 뜻이 무엇인가를 올바르게 알고, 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 속에서 우리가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거듭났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 거듭나고 새로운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는 그것이, 예배하는 그것이 뭐다? 신령으로 진정으로 예, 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중요한 것은 이 존재적 관점, 우리가 어떤 자가 되어 있는가, 우리는 누구인가, 이런 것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와 통일성을 알아갈수록 아, 이런 내용들을 지금 이 시간은 제가 더 많이 말씀을 안 드렸지만은 그런 존재적 관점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민족의 경계, 장소의 경계 이런 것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새로운 존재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그 성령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힘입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었다는 이 기쁨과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